음, 하여튼 여기, 여기는 공주인데 어쨌든 여- 여기를 지나가게 돼 가지고 알밤을 팔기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저는 밤은 다 밤인 줄 알았더니 이게 밤이요. 다 같은 밤이 아니라, 어, 하여튼 간에 이거를 제가 띄어다가 어, 밤을 팔려고 합니다. 팔려고 하는데 이 종류가, 예, 밤 종류가 많이 있는데 요거는 옥광이라는 밤이고 요거는, 에, 대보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옥광의 자, 소자예요. 여기서 같은 밤이고 이거는 다른 밤이고 하는데, 이 일단은 가격이 제일 좋은 거는, 예, 이 옥광이라는 건데 요게가 일 킬로그램 담아져 가지고 아까 얼마였죠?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칠천 원.
예, 이건 칠천 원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같은 옥광인데 소자입니다. 소여 가지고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꽤 나는 겁니다.
네.
키로, 어, 저기하고 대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키로에 오천 원이라는데 대보인데, 이 대보의 특징이 뭐예요? 아까 그분 뭐라고 하더만 속껍질이 얇고 뭐 감칠맛이 나요?
속껍질이 얇은 거. 네.
그러면 이거는 맛은 이거하고 비교한다고 하면,
이거는 비교하면 얘는
예.
아, 그게 아니라 우리 구월 삼십일 날 택배를 부탁하기로 했는데
어, 날밤으로 먹었을 때 육질이 단단하고
아,
아직도 안 받았다 그래가지고요.
찐밤으로 먹었을 때는 밤고구마처럼 퍼실거린다는 거.
네. 세 집을 붙였는데
아, 아.
네, 그 차이예요.
하나는 받고 두 사람이 안 갔어요.
그래서 육질이 단단하고 그래서 보관이 이게 오래 간다.
확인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구월 삼십 날 여사님한테.
아, 이게 그래서 이제 일 등으로 치구만요. 보관이 오래되고 육질이 단단해서 밤고구마가
네, 예, 예. 네.
구월 삼십.
저기다.
네.
이거는, 음, 이거에 비해서, 예,
속껍질이 얇으면서 그냥 속껍질까지 약으로 된다 그래서 속껍질까지 먹을 수 있는 거.
진짜로 속껍질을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좀 덜 떫어요.
그래요? 아, 예.
네, 떫은 맛이 덜해요.
그래서 일단 이게 가격이 아까 처음에 이거는 오천 원, 이건 칠천 원, 이거는 키로에 이천오백 원. 예.
작은 어머님 받았대 지금.
그래서 나중에
아, 받았대?
어, 근데 이제 천안만 못 받았.
제가 요거 망에다가 이렇게, 에,
이 집이요?
네, 한, 한 집이요, 한 집이요.
일단 한번 제가 해보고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일단 요거를 갖다가 요거나 요거를 어쨌든 적당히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주문을 할게요.
어,
그러면은 아까 이십
네.
하태정.
킬로그램는 어, 에, 칠천 원이고 이제 십 킬로그램가 예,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 해가지고
이십 킬로그램는 택배비가 네. 한 칠천 원. 네. 사천 원. 네.
당신 저 천황한테 보낸 건 장복정 보냈어.
모르겠습니다. 한번, 아, 안 어느 적당량을 해서 이게 밤이 언제까지가 가장 지금 철입니까?
네. 노세정님.
어, 이건 이건 받았다 그러고
작년에는 십이월 중순까지 했는데 올해는
이거 받았어요.
제일 먼저 받아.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그저
밤이 안 나와요,
요것도
첫날 받아.
많이.
예.
양이
받으셨대요.
지금 받았다고
없어요.
지금 받았어요.
연락 왔어.
아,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래서 십오, 작년에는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
아, 십이월 달까지.
장성진 받을 사람이.
십이월 중순까지는 했어요.
구월 삼십일 날
예,
그래서
보냈어요.
아, 그러면
음,
남아서 이월 구정 때도 좀 판매를 했었거든요.
구월 삼십일 영수증이요.
근데 올해는 밤이 양이 많이 안 나와서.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알, 아, 여기 있는 밤 중에 제일 좋아하는 밤은 어떤 밤이에요?
네.
저도 이 옥광이 제일 네, 맛있어요.
어, 예, 맛있어요? 예, 예. 그래요.
예.
하여튼 알겠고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디다? 뭐 천이 저래 굴러가네.
네?
저기 여기는 어디예요? 저 천이 뭐대요?
유구천.
기존
구구천?
네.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예, 저기 어디로 가요? 흘러서
불러서
충청도니까는 여기 충, 예?
예, 금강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금강,
금강.
금강 쪽으로 들어가요.
예, 금강으로 가고 어디로 빠지죠?
네.
금강이?
금강이 저기.
바다로 가잖아요. 하여튼간에 군산으로.
아, 서해 군산, 군산 쪽으로 빠지죠. 예.
아, 금강. 예, 예. 그래요. 하여튼간에 <clears throat> 감사하고요. 나중에 저 주문하면 잘 좀 해주십시오.
네.
예. 그리고 밤은 공주 알밤이 제일 <laughs> 아, 농협 직거래가 아주 우수합니다. 예.